자, 밀하우스, 자, 잠깐만요. 밀하우스를 낸 다음에 로데브를 쓰면은 mana cost가 몇이 될까? 자, 한번 해보세요. 자, 밀하우스 먼저 내고 로데브를 어, 내주세요.
아니, 실험 안 해도 된다. 둘 다 할 거야, 둘 다.
밀하우스를 먼저 낸 다음에 로데브를 내는 거하고 로데브를 먼저 낸 다음에 밀하우스를 내는 거 한번 실험해 볼 겁니다. 자, 모든 주문들이 영 코스트가 됐죠? 자, 이제 로데브를 한번 내보세요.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네가 보인다.
응? 응?
카드가 너무 많아.
어? 그러네. 어, 그러네. 오가 되네. 어, 쓰는, 쓰는 순서에 따라 어, 다르다고 아까 누가 그랬, 그랬었죠? 그게 맞는 거 같죠?
자, 이번죠?
이번에는 로데브를 먼저 낸 다음에 밀하우스를 내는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순서를 바꿔서 갑시다. 아, 벌써 다 모았습니까? 써보세요. 이번에는 로데브 먼저 낸 다음에 밀하우스를 내면 되는 거죠. 그럼 저의 mana들은 다 영이 될까요? 오가 될까요? 자, 미, 로데브 먼저 나왔고요. 자, 여기서 밀하우스가 나온다면? 자, 밀하우스가 나온다면 네, 잠깐만. 그렇지. 다 이제 영이 돼야 되지. 그러네. 순서에 따라서 달라지네. 순서에 따라서 달라지는 게 맞네요.
카드가 너무 많아.
음.
빨리 선택해야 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카드가 거의 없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카드가 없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자, 희생 떴죠? 자, 시, 실험 시작입니다. 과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리죠? 필드가 내 필드가 꽉 차 있을 때 고귀한 희생이 발동이 잘 될 것인가, 아니면 뭐 안 돼가지고 뭐 이상하게 될 것인가. 실험 시작합니다. 한번 때려보세요. 자, 한번 때려보십시오. 자, 어떻게 될까요? 고귀한 희생, 우리 엎드려가 튀어나올까요? 그 자, 자, 자연의 군대? 엎드려가 과연 튀어나올까요? 어? 안 나오는구나.
말퓨리온!
지금 실험은, 자, 방금 전에 우리가 성기사 비밀 실험했죠.
제가 대자연을 수호하게.
이번엔 제이나 어, 비밀 실험입니다.
후회하게 해드리죠.
갑시다. 떴다. 오케이. 자, 과연, 자, 이 비밀 현재 아직 내지 마요. 거울상이죠? 제 필드도 꽉 차 있고요. 이 상태에서 상대방이 하수인을 낸다면은 과연 비밀이 발동이 될까요? 발동이 안 될까요?
과연 어떻게 할까?
궁금하죠? 자, 시작합시다. 내주세요. 네. 네. 그, 그, 꾸물쩍거리지 말고 빨리 내. 네. 냈다, 냈다. 하나, 둘, 안 된다. 도끼 투척수에 대한 궁금증인데요. 이번 궁금증은 투척수 피가 일 이하가 되지 않는 카드를 사용해서 날뛰는 톱날을 사용해서 도끼가 얼마나 던져질지 궁금해서 올립니다.
자, 도끼 투척수가 있는 상태에서 지휘의 외침을 쓰고,
카드가 없지 않나?
어, 알아 임마, 없는 거 나도. 어, 날뛰는 톱날 두 개를 쓴 다음에요. 네 대만 때리지 않을까요? 그러면 어, 이, 사, 팔, 팔 데미지만 주고 끝나지 않을까요? 자, 예상을 그렇게 한번 해봅니다. 그쵸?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무한으로 때릴까요? 그러면 하스스톤 되게 대충 맞는 거겠죠?
할 게 너무 많잖아.
자, 한번 가봅시다. 이십일을 예상합니까? 사, 육, 팔. 그렇죠?